အမိုင်
저희 시원한 데 좀 달라 그래.
အေးရနေရ
자리 시원한 자리 좀.
အေးတဲ့နေရာလားညီမလေးအေးတဲ့နေရာတော့အများကြီးမရှိဒီလိုပန်ကာလေးတက်တက်အေးတဲ့နေရာ
အော်ဟုတ်ကဲ့
여기가 전반적으로 4층이 더워요. 아니, 여기 3층이 좀 덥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어컨이 아니라 선풍기로 거의 버티는 거. 잠깐 좀 전에 산 그 셀카봉 세팅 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산 그 셀카봉에 달아놓고 한번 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새로 나왔네? 반반? 뻔뻔아, 이거 반반도 있다. 반반. 두 가지 맛.
그래요?
치킨하고 갈비.
먹고 싶어요?
이렇게. 빤빤이는 뭐 먹고 싶은데?
전 치킨이나 볶음밥.
오빠가 이거는 밥 먹는 동안 계속 켜놓을 거야. 나중에 빤빤이가 이제
쭈쭈쭈쭈쭈.
찌즈즈 편집하면 돼. <laughs> 이렇게 하려고 오빠가 산 거야.
아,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고프로에는 이게 삼각대가 있는데 여긴 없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요즘 고프로를 지금 잘 못 쓰니까
탈까비요.
술안주로 천천히 먹으면 오래 먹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거의 유간에 갈비 대보에 나비 해무 참단 지어사에 와 말해 10 50 ဂရမ်ဟုတ်ကဲ့အဲ့ဘရေတဘူးလောက်ရအေးရလေဟုတ်ကဲ့ဟုတ်ကဲ့ပို့တယ်ပေါင်းတယ်
오늘 어땠어?
좋아요.
힘들었지 사실. 법원이 너무 더웠어요.
아, 갈 때는 조금 덥고 나중에 또 추운 것 같은데요. 우리 앉아고 거기 의자에 앉아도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앉아서 할 땐 좀 괜찮았지. 너무 더웠어가지고 하필 잘못 걸린 거지. 그 앞에 2시간 걸렸어, 한 팀이.
그러니까 2시간 좀 넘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5분 만에 끝났는데. 참. 근데 변호사 안 끼고 하면 엄청 오래 걸립니다. 이 판사들이 5분 만에 끝내준 건 변호사랑 이미 얘기가 돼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얼핏 듣기로는 40만 짜 정도 줬다고. 제가 <clears throat> 빤빤이랑 이렇게 솔직히 제 예상은 더 오래 걸릴 줄 알았어요, 저는. 왜냐면은 그 사원에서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들도 어떤 각도로 잘못 찍으면 또 판사가 다시 찍어오라고 그래서 그럴 때마다 돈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간이 넉넉하신 분들은 직접 해보셔도 서류 준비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위험해서 뭐 할 것도 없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빨리 가야 되니까 8월 21일까지 가야 되니까. 우리 옷에 이거 튀는 건 아니겠지? 앞치마 없나?
시원.
အကို apron ရှိလားနှစ်ခုလောက်ပေးပါလား 어때요?
이때? 다행이네. 이게 이제 오늘 입은 이 옷은 빤빤이 어머니한테 보낼 거예요. 어머니가 이런 거 수선, 재봉 이런 걸 엄청 잘하시니까 조금 더 고칠 부분 고치고 결혼식 때는 제대로 입을 생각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거의 그냥 원단 자체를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불편해요, 지금. 따갑고. 네, 언제 입을지 또 모르겠어요, 결혼식 이후로. 중고로 팔까도 생각 중이라서. 결혼식 끝나고.
어, 여기는 안 팔아요.
왜 한국 사람들은 사 입어?
여기는 기념품으로
왜 갖고 있어? 다 짐인데. 어? 한국 사람들 약식으로 오늘같이 혼인신고할 때 옷 사야 되잖아요. 그럴 때 비싸게 팔면 되지. 20, 30만 짜리.
여기 미얀마는 그 자신이 태어나잖아 자신이 줘요. 이런 거. 그냥 결혼식 아니고 다른 거 결혼식 갈 때나 그런 거.
그럼 네 동생 줄까 나는?
지수.
네, 그래서 어쨌든 흰 옷이라 빨간색 고추장 튀면 답이 없어서 앞치마 하고 있습니다. 이 앞치마 있는데도 거의 없어요. 지금 그지?
여기 지옥인 것 같아요.
이거 우리 이거 앞치마 주는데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요.
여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한식당들이 좀 비싸긴 해도 확실히 서비스가 한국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물론 인건비가 저렴하니까 키오스크 따위는 없어요. <laughs> 카드도 없고 여기는. 하지만 뭐 맛있어요 여기. 근데 이거 입고 아까 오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봐 오빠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외국인이 입고 있으니까 더 그런가 봐.
그리고 그 아까 기사님도 오빠 버스 어떻게 입어야지 아냐고. 알다고요.
나 이거 빠스 내가 입은 거야.
그러니까요.
오빠 2년 차야 이제.
이렇게 할까?
나 집에 빠스도 2개 더 있어.
네 개 아니에요?
아, 4개야?
응.
그러니까 더워서 못 입는 거지 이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안에 그냥 환기가 잘 돼요. 팬티만 입고 있으니까. 이렇게.
배고프다.
어우, 이제 출출하다 진짜. 나왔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고정시켜 놨는데 보이네요. 볶음밥이랑 같이 나왔네. 원래 따로따로 나오는데 한 번에 같이 나왔습니다. 같이 시켜서. 맛있겠다. 그러니까 술이 있으면 따로따로 먹는데 맥주 한 잔 곁들이지 않을 거면 그냥 요 닭갈비 여기 위에 올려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여기 새우랑 오징어랑 그 조개랑 해산물들이 들어있으니까 맛있습니다.
떡이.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고추장이랑. 어때? <laughs> 저건 진짜 맛있다는 표정입니다. <laughs> 어제 육전 먹을 때는 저런 표정 아니었어요.
진짜 맛있어.
<laughs> 제 입에는 조금 매워요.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됩니다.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맛. 자, 술안주로 먹거나 밥이랑 먹으면 딱 괜찮을 맛. 떡볶이들이 다 쌀떡이라
음? 음?
저희는 밀떡을 더 좋아합니다.
와.
그리고 이렇게 국물도 나오고요.
맛있다.
이거는 그냥 약간 오뎅국 맛 나요. 오뎅국. 그거. 오뎅 맛이 그래도 좀 많이 안 나는. 저희도 이제 오후에 계속 일정이 있어서 밖에 오래 있을 수가 없습니다. 치즈 추가해가서, 치즈를 추가했더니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 비싸요. <laughs> 치즈가 더 비쌉니다 지금. 이렇게 딱 이렇게 드시면 둘이서 배불리 드실 수 있어요.
진짜 맛있어.
<laughs>
김치도 맛있어, 이거.
여기도 서비스 차지 뭐 tax 붙는데요. 그래도 양심껏 5% 붙였네요. 5%. 지금 둘이 같이 해서 한 16,000원 나왔습니다. 콩파니가 이따 집에 가서 팝콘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찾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네. 팝콘도 있고요. 맛있어요.
민가라.
핫도그, 공차, 한국에 있는 브랜드들도 있고,
아꾸이 와네.
낯선 것도 있고, 웬만한 건 제가 여기 다 먹어봤어요.
다 요요사
하나씩 다 먹어보고,
아, 아직 다 몰라.
새로 생긴 데는 또 시험 삼아 또 먹어보고, 괜찮습니다. 쾌적하죠? 한국 웬만한 쇼핑몰하고 비슷해요.
맞아.
얼마야 이게?
5,000대.
5,000짜, 큰 거 2,500원입니다. 깜빠나, 미얀마에서 KFC 뭐다? 미얀마에서 KFC는 뭘 먹어야 돼?
KFC는 버거.
버거, 그치? 치킨은 어디?
롯데리아.
롯데. <laughs> 한국이랑 반대입니다. 햄버거는 KFC, 치킨은 롯데리아에서 드세요. 여기 KFC 치킨 진짜 맛없습니다. 이 지점만 맛없는 게 아니에요. 다 맛없어요. KFC. 뭔가 좀 세팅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치킨 너겟은 KFC가 또 제일 맛있습니다.
특히도
내가 원래 쓰는 거를 좀 저렴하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저 지금 저기 그라운드 층에서 세일하고 있죠? 저런 데서 사 입으셔도 돼요.
그러면 정가에 한 절반 값으로, 우리 운동화 샀던데.
아, 우리 그때 사는 그거. 어,
운동화 하나 보고 갈까? 세일하는데?
그래요? 그냥 볼까?
여기 신발 괜찮잖아.
응.
원래 제가 이 신발을 샀었는데 그때 사고 날 때 신고 있어갖고 그 피가 아직도 지워지질 않아서 못 신어요. 그럼 사면 안 되나? 재수없는 신발인가?
뭐?
오빠 피 묻어갖고 안 신잖아, 저 신발.
어.
가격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작년 말에 저쪽 다른 쇼핑몰에서 이 브랜드가 세일을 할 때 하나 사면 하나 더 준다 그래가지고 빤빤이랑 하나씩 그때도 커플로 똑같은 거 맞췄었습니다. 근데 그 신발을 한 달도 못 신고 지금 피가 너무 묻어가지고 좀 안 좋은 기억도 있고 해서 잘 안 신게 되고 기피하게 되고 운동화 빨래방에 아직도 안 맡겨놨는데 지금도 하나 사면 하나 더 준다길래 빠빠니한테 일단 골라보라고 했어요. 그게 커플로 있어?
물어볼게요. 네, 이거 괜찮지?
얼만데?
이거는 16만 4천.
16만 4천짜리.
응.
5만원이네? 5만원에 두 개 준답니다. 괜찮죠? <laughs> 더 비싼 게 있어요.
어디지?
저 런닝화나 밑에 에어 들어간 거는 한 10만원까지 하는데 저번에 저희가 샀던 게 한 10만원 정도 했습니다. 근데 저거는 지금 빠빠니가 5만원짜리 골라놨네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택시 승강장은 비 안 맞게 돼 있어요. 다들 택시 기다리고 있죠? 신발을 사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없대요, 둘 다.
Hello.
빠빠니 것도 없고 제 것도 없고. 아우, 이게 시원하네요. 사실 아까 비 왔으면 좀 힘들었을 거예요. 이거 젖으면 안 되거든요. 빨기도 세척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차라리 지금 다 끝나고 비 오는 게 낫습니다. 택시 타고 집에 가서 갈아입으면 되니까. 빤빤이가 꽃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팝콘을 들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커트를 먹어놓은 거 아니에요? 커트. 그 아저씨 저희 집 근처에 돼.
커튼.
응.
좀만 기다리라 그래, 그럼.
응.
다행이네, 일찍 와서.
밑에 기다려.
경기 안 되면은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엘리베이터 좀 틀어달라고 하면 해주나? 우리 경비 아저씨들하고 친해졌잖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이쁘게 입고 있는데, 6층까지 걸어 올라가라고 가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랑?
<laughs> 저기도 지금 잠겨갖고, 지금 발 다 젖으면서 택시 타는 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참.
뭐, 그지?
그거는 저 다 단어 그래 기자님한테 물어봤어요. 그거는 이런 시간에 밥 먹는 시간, 뭐 밥 먹는 사람 있고 그냥 이런 거는 그냥
아니, 밥 먹을 때는 그럼 수락을 하지 말아야지, 왜?
그거 끄지 말고 그냥 커서 그냥 차에 놓고 그냥 밖에 나가면 그냥 얘가 알아서 잡아낸 거예요. 핸드폰가. 그러니까 그거 모르고 우리도 뭐 우리가 잡았 뭐 불렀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 시스템이 꺼면 돼.
그러면 시스템이 잘못된 거지.
그냥 안 꺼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실수잖아.
어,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가 벌금 내야 되잖아. <laughs> 참.
그러니까 전화도 안 받아고 문자 보내도 안 받는 거예요.
어, 저번에는 한창 오던 기사가 미안하다고 전화가 왔어요. 가야 된다고 취소 좀 해달라고. 아니, <laughs> 저희는 15분 기다렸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빰빠니가 땀을 흘릴 정도니까. 근데 빰빠니도 북쪽 지역 여자라서 빰빠니는 겨울에 긴팔을 입어요. 저 시골에서는. 근데 이제 양곤에서만 찐으로 사신 분들은 정말 더위를 안 탑니다. 빰빠니가 미얀마 여자치고는 더위를 잘 타는 편이에요. 시골에는 그 추위가 있으니까. 우리나라만큼 춥진 않아도 한 10도까지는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밤에. 겨울에는. 거의 다 왔네요. 그러니까 진짜 안 올 거였으면 그쪽에서 취소를 해주면 되는데 자기네들이 그 별점 낮아지고 뭐 수수료 300원씩 자기네들이 물어야 된다고 다 손님한테 전가를 해버립니다. 자, 올라와서 커튼 지금 치수 재고 있습니다. 저쪽, 안방 저쪽은 아무래도 일을 해야 되니까 두꺼운 걸로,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그냥 사생활 보호 정도 되는 좀 얇은 걸로 지금 할 생각입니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거 하는데 3명이 와? <laughs> 어?
이거 무서워서
뭐, 아, 여기 6층이라 무서워서? <laughs>
이것도 줬어요. 이거 거기에 뭐 커드로 말고 이런 거도 팔 때.
아, 그런 거 중문 같은 거? 알아. 뭔지 알아.
우리 이채 있잖아.
자, 한국에도 많은데 여기가 우리 집이면 하지. 내 렌트인데 저런 걸 할 필요가 없잖아. 하, 열어놔. 일부러 안방에만 에어컨 켜놨어. 옷 갈아입고 쉬자.
오빠 이거
아, 이 옷의 최대 단점입니다. 이거 다 풀어야 돼요.
미얀마에는 결혼할 때 그런 말이 있어. 그 뭐 오빠 그 신랑이가 이렇게 해주면 진짜 좋은 <laughs> 어 귀찮아다고 하면 그거는 그냥 <laughs>
아, 좋은 신랑이래? 이런 거 해주면 이게 귀찮으니까 그래. <laughs> 나쁜 신랑이고. <laughs> 이제 폼 쉬하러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 40분 정도 쉬었는데요.
지금 전기가 들어왔어요. 전기가 들어올 때 폼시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대요. 분명히 저희가 타고 올라왔는데 고장나가지고 지금 사람 불렀다는데 그 사람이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 걸어 올라올 각오하고 폼시는 무조건 해야 되니까, 폼시를 안 하면은 공무원들, 경찰들, 군인들까지도 뭐 밤낮 없이 새벽에도 쳐들어옵니다. 돈 달라고요. 그러니까 하라는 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열쇠 챙겼어?
네, 여기.
내려간 김에 우리 뭐 쓰레기 갖고 내려갈 거 없나? 아직 안 찼네?
음.
내려간 김에
이거 신고?
폼시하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 먹을 맥주 한 두세 개 사서 엘리베이터 끊겼네요. 지금 전기가 들어온 상태인데 천천히 걸어 내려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물쇠들도 아직 세팅을 못했어요. 저희가 너무 바빠가지고 오늘까지는 외부 활동이 많다 보니까 지쳤어요. 지금 빵빵이도 <laughs> 조금만 더 쉬었으면 좋겠다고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습니다.
아휴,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대요. 그래서 지금 내려가서 폼시하려면 저희 그 여권 사본들을 사진하고 같이 이렇게 해갖고 프린트를 해야 되는데, 그 프린트를 근처에 있거든요. 근데 전기가 안 들어오면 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전기 될 때 빨리 가서 거기 또 일찍 문을 닫으니까 프린트하고 여권 사본들, 신분증 사본들 그런 것들 갖다가 거주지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뻔뻔이가 사실 혼자 가도 되는데 오늘은 처음 하는 거라서도 같이 가야 돼요. 거기 안에서는 또 촬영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우리 2층.
아, 그래, 원래 우리 집이죠. 이제 우리 집 아니야. <laughs> 아, 2층 살 때랑 6층 살 때의 체감이 벌써 무릎이 아픕니다. 지금 여권이랑 신분증을 변호사가 지금 전부 다 갖고 있어요. 이제 한 2주 정도는 변호사가 더 갖고 있어야 돼서 완전히 혼인신고가 끝나려면 양국에 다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저 골목 바로 저 끝집입니다. 그래서 가까워요. 그러니까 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주민센터 같은 개념인데 아주 큰 단위의 주민센터는 따로 있고요. 구청처럼. 요거는 이제 이 로드, 길 하나.
이 양쪽 길에 모여 사는 사람들만 담당하는 이장님. 그러니까 동남아에는 그 이장의 힘이 강력합니다. 네이반, 나이반 뭐라 그러지? 뭐 하여튼 그 사람한테 여기 도시인데도 가서 다 해야 돼요.
오늘 물이었나? 근데 문 닫아는 아예 없는데.
폼시하러 갔는데 안 된답니다. 안 된대요. 그 시청 가래요. 시청. 분명 저번 주까지는 된다 그랬는데 또 안 된답니다. 시청 가면 그 공무원한테 또 돈 뜯겨야 되거든요. 시청 가랍니다. 기가 막혀서. 일단은 저기 제 아는 지인한테 좀 물어보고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시청 가면 공무원들은 무조건 막 1, 20만 원, 30만 원 요구를 하니까 저희는 그냥 같은 건물에서 2층에서 6층으로 옮긴 것 뿐인데 이 동네로 전입 온 것도 아니고 분명 저번 주까지는 된다 그랬잖아.
저번에 제가 물어봤어.
그니까.
우리가 이 시에서 유신까지 이사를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서로 또 필요한 거 있냐, 그런 물었는데 없대요. 필요한 거 없고 지금 뭐 우리 뭐 신청하는 뭐 펑시 그 서류에면 뭐 2층 원래는 2층 201이잖아. 6층 604를 바꾸면 됐다고요. 그냥 그 서류만 주면 됐다고 보면 했는데 근데 저번에 그 지준에 그 계약서 할 때도 그 지준이가 그러고 얘기하더라.
그러니까 된다고 해놓고 또 안 됩니다.
거기 안 되다고요. 그때부터 거기 시청 가라고 했어요.
하여튼 뭔가 지금 이래요. 미얀마가 이렇습니다. 뭐 위에 공무원이
얼마나 살 건데? 여기?
오더를 내렸을 수도 있어요. 어? 자기네들 외국인들 이사하면은 밑에서 해결하지 말고 전부 다 갖고 와라. 그러면 이제 돈 뜯어낼 목적입니다.
시에 매불라.
미친 것 같아요. 여기 공무원들이랑 공무원한테 쥐가 아니야, 보여.
안 보지?
확대하면 돼.
아, <laughs> 가요, 가요, 가요.
엄청 크죠. 왜냐면 여기 밥을 주니까 그래요. 사람들이 여기 밥을 주니까 쥐들이 상주에 있습니다. 고양이들 못 이겨요, 쟤는. 뭐 아무튼 <laughs> 지금 맥주 몇 병 샀고요. 폼시 문제는 지금 변호사랑 그 친구랑 상의를 하고, 그리고 아까 시티마트에서 저희가 어제 시켜놓은 거 물 빼고 다 왔대요. 물은 내일 온답니다. 이래요. 따로따로 와요. 같은 지점에서 물건을 시켜도 자기네들 마음입니다.